안녕하세요. 지혜쌤TV의 손유희 교사 이슬쌤입니다. 오늘은 교통안전 교육 시 활용해 보실 수 있는 손유희를 가지고 와보았는데요. 안전하게 길을 건너는 방법에 대해 배워볼 수 있는 손유희입니다. 제목은 건너가는 길입니다. 시범 먼저 보여드릴게요. 건너가는 길을 건널 땐 빨간불 안 돼요, 노란불 안 돼요, 초록불이 돼야죠. 신호등이 없는 길에선 뛰어도 안 돼요, 달려도 안 돼요, 손을 들고 가야죠. 이렇게 이루어지는 간단한 손유희입니다. 손유희 팁 시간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교통안전교육과 관련하여 안전하게 길을 건너는 법을 알아볼 수 있는 건너가는 길 손유희를 배워보았는데요. 이와 관련하여서 추가로 아이들과 교통안전 사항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예를 들어서 신호등에 초록불이 켜졌더라도 차가 오는지 안 오는지 좌우를 살피고 건넌다든지, 혹은 차도 가까이에서 대기하는 것이 아니라 노란 색깔 보도블록 뒤에서 안전하게 대기한다든지, 이런 기본적인 사항들에 대해서 추가로 이야기 나눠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또 한 가지 팁은 실제로 횡단보도를 건너는 상황에서 활용해 보시라는 팁인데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과 실외놀이를 나간 상황 혹은 견학 가는 상황에서 횡단보도를 마주할 때마다 이 손유희 노래를 불러주면서 아이들이 안전사항에 대해 상기할 수 있도록 하곤 하였는데요. 실제 노래를 부르면서 아이들과 손 들고 초록불에 건너볼 수 있는 생활습관 마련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이번에는 선생님들과 함께 손유희 연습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선생님들도 준비하시고 하나, 둘, 셋, 넷. 건너가는 길을 건널 때 빨간불 안 돼요, 노란불 안 돼요, 초록불이 돼야죠. 신호등이 없는 길에선 뛰어도 안 돼요, 달려도 안 돼요, 손을 들고 가야죠. 이렇게 이루어지는 손유희였죠. 선생님들 즐겁게 따라해 보셨나요? 아이들과 함께 건너가는 길 손유희 해보며 안전하게 길 건너는 기본생활 습관 형성해 보시길 바라며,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재밌는 손유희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보시면서 궁금하신 점 혹은 공유하고 싶으신 점 있으시다면 아래 댓글란에 작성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지혜쌤TV의 손유희 교사 이슬쌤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